네, 이번 주 농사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식량작물 관리 요령입니다. 종자로 전염되는 키다리병, 깨씨무늬병, 도열병 등의 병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계통이 서로 다른 약제를 이 년에서 삼 년마다 바꿔가며 소독하여 약제에 대한 내성이 생기지 않도록 하시고 각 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배부하는 매뉴얼을 준수하여 소독하시기 바랍니다. 종자 소독 방법은 물 백 리터에 마른 상태의 벼 종자 십 킬로그램을 육십 도씨에 십 분간 담가 소독하고 냉수에 담가 십 분 이상 식혀주는 온탕 소독 방법과 적용 약제를 물 이십 리터에 종자 십 킬로그램을 볍씨 발아기를 사용하여 삼십 도씨에서 삼십이 도씨에 사십팔 시간 담가 소독한 후 깨끗한 물로 이에서 삼 회 세척하여 싹틔우기를 실시하는 약제 침지 소독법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채소 관리 요령입니다. 마늘과 양파는 생육기인 사월에서 오월에 토양이 건조하면 토양 중에 있는 양분을 뿌리에서 흡수할 수 없으므로 건조하지 않게 관리해 줍니다. 노지고추는 포장 관리가 중요한데 퇴비와 석회는 밭을 경운하기 이 주에서 삼 주 전 살포하고 화학비료는 이랑을 만들기 오 일에서 칠 일 전 살포합니다. 정식 이후 갑작스러운 저온으로 고추모가 피해를 받았을 때는 요소 영 점 삼 퍼센트 액이나 사종 복비를 잎에 뿌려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과수 관리 요령입니다. 갑작스러운 저온에 대비하여 송풍법, 살수법, 연소법 등의 방법으로 저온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결실량 확보를 위해 인공수분을 실시하는데 비교적 적게 피해받은 부분부터 수분 작업을 실시해야 합니다. 열매 솎기는 착과가 확실시된 다음 실시하고 마무리 열매 솎기도 기형과 등 장애가 뚜렷하게 확인되는 시기를 기다려 실시해야 합니다. 끝으로 가축 관리 요령입니다. 환절기에 일교차가 크면 송아지 설사와 호흡기 질병이 발생하므로 송아지에 대한 온도 관리와 축사 주변 소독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봄철 잦은 황사로 인해 호흡기 질환 등 질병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황사 발생 예보를 잘 듣고 축사 내 황사 유입을 막고 야외에 방치된 사료용 건초, 볏짚은 황사를 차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간농사정보였습니다.